지난밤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9월 24일 목요일 한절한끼 서정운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려운 이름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내용도 좀 긴 편이라 제가 앞부분을 짤막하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고 나눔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된 지 4년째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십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신 모든 예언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는 예레미야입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책에 기록된 말씀을 유다 모든 백성들에게 낭독하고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죄 용서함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심판의 메시지를 예언했다는 이유로 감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성전 출입도 제한되어 있는 상황이라 대신 서기관 바룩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으라고, 그리고 성전으로 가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낭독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묵상한 한 절의 말씀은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아멘. 이 말씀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모든 예언의 말씀을 바룩을 통해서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고 그것을 성전에 가지고 가서 모든 백성들에게 낭독하라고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6절 말씀에 제 눈에 조금은 어색해 보이는 단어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다시 읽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혹시 그 어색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네, 여러분 혹시 찾아주셨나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단어가 어색하게 느껴지셨습니까? 저는 금식일이라는 단어가 왠지 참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왕과 지도자들을 비롯한 대부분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지고 죄악이 만연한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금식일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9절에 보니까 여호야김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어쩐 일로 여호야김 왕이 예루살렘 온 도성에 금식을 선포하고 여호와 앞에서 지켜 행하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우리가 알던 그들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 참 낯선 모습이죠. 그런데 사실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럼 그렇지라고 여러분 반응하실 겁니다. 여호야김 왕은 남유다의 가장 선행을 많이 한 왕으로 꼽히는 요시야 왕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애굽과 무리한 전쟁을 벌이다가 므깃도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전쟁에서 패한 유다는 애굽의 속국이나 다름없는 식민지와 같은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 뒤에 왕에 오른 여호야김은 하나님보다는 애굽의 눈치를 보고 또 하나님보다는 애굽 왕 바로를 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여호야김은 애굽의 힘과 권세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로 왕을 의지하고 애굽의 그늘 아래 있으면 언제나 안전할 거라고, 평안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헛된 꿈, 헛된 기대를 철저하게 무너뜨리시죠. 몇 년이 채 지나지도 않아서 바벨론이 애굽을 전쟁에서 크게 이기고 패권을 장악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애굽만 철저하게 믿고 안전할 거다, 평안할 거다, 헛된 꿈에서 깬 여호야김 왕은 온 예루살렘 도성에 금식을 선포하고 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성전에 나와 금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지금 성전에 몰려와서 금식하는 이것이 정말 진정한 회개의 행위였을까요? 그들이 그동안 하나님이 아닌 애굽을 의지하였던 저희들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금식했을까요? 아닙니다. 국가적인 위기 앞에 동요하고 흐트러져 있는 민심을 다잡기 위한, 민심을 다독이기 위한 정치적인 행위였을 뿐입니다. 일말의 진정성이 없는 종교적인 행위, 요식행위, 퍼포먼스였을 뿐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금식하고 기도하고 있는 이 말씀 속의 상황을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 재현해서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웅장하고 번듯한 교회 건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있습니다. 엄숙한 예배가 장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가장 앞자리에 앉아서 경건하게 엄숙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 그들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할 그것이 빠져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 경건하고 장엄해 보이지만, 엄숙해 보이지만 가장 필요한 것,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빠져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은 어떻게 보여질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리저리 둘러볼 것도 없이, 멀리 찾아볼 것도 없이 지금 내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모습을 들여다본다면 오늘 이 유다 백성들과 얼마나 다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번듯하게 그럴듯하게 보이는 종교인의 모습, 경건해 보이는 종교적인 행위, 퍼포먼스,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기를 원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 가운데서 찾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그리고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의 가식적이고 종교적인 행위를 멈추고 죄악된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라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동역자 여러분, 신앙생활은 예배, 봉사, 직분 이런 거 물론 중요하지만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로 정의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삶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삶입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그동안 행해오던 종교적 행위가 제한되고 멈추어진 지금 이 상황이 어쩌면 진정 우리의 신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에 들려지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그 가장 기초적인 신앙 훈련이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동역자 여러분, 우리 함께 그 훈련을 함께 해보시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신앙을 주도했던 것이 종교적 행위나 습관이 아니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아도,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하시지 않아도 늘 평안하다, 안전하다 착각하며 교만하였던 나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주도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하게 들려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일 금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